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카카오에서 직접 운영하는 택시예요?
카카오의 회원으로 등록된 택시.
어, 저는 창원에서 왔는데, 창원에서 왔는데요.
예? 예.
창원에는 이 블루라는 이, 이런 건 없거든요.
아,
그럼 카카오에 뭐 주는 게 있습니까?
우리가 카카오의 회원이에요.
예.
그 이제 콜비를 내고 거기에 가입이 돼 있는 거죠.
어, 콜비를 냅니까?
예.
어, 그러면 이 손님 입장에서는 일반 그 카카오 콜을 부르는 거하고 어떻게 다른가요?
카카오가 세 가지가 있어요.
예.
그 일반 카카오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뭐냐, 우선 배차하는 게 있고, 요거는 즉시 배차예요.
예.
블루가.
예.
손님 입장에서는 즉시 배차고, 우리 입장에서는 강제 배차가 되는 거예요.
무슨 강제 배차.
강제 배차. 우리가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딱딱 찍어줘요.
예.
당신 어디로 가라.
아, 그래 되는구나. 예.
이제 대구가 제일 먼저 됐고, 그 다음에 대전, 성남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서울 뭐 이렇게 쭉 나가고, 조그만 도시 같은 데도 많이 됐어요.
예. 아.
충청 같은 데도 되고.
예. 아. 이게 기사님 차- 입장에서는 좋은 점이 뭔가요?
없는 손님을 찾아주니까요.
아.
이걸, 이걸 안 하면 길에 있는 손님만 태워야 되잖아요.
예.
근데 뭐 밤이고 낮이고 그냥 계속 찍어주니까 이거는.
어, 아니, 근데 그 일반 카카오 택시로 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래도 배차는 받잖아요.
배차는 받는데 이게 우선이에요.
예. 아, 이게 우선이다.
예, 우리가 소화를 다 못하는 거는 일반 택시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아. 예. 아, 그렇게 되는구나.
예.
블루가 우선이고, 자, 그 다음에 뭐 일반으로 넘어가고 스마트콜 뭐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러니까 출퇴근 시간대 다 소화를 못 하잖아요, 우리가.
예.
그런 건 일반으로 다.
아. 그럼 기사님들이, 회원들이 카카오에다 돈을 일정 정도 냅니까?
예.
아, 그럼 카카오도 돈을 버는 거네.
엄청나게 보는 거죠.
예.
말도 못하게 많이 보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콜비를 준다는데 어느 정도 줍니까?
한 작으면 한 이십만 원, 많으면 한 삼십만 원 정도 내죠.
한 달에?
예.
예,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콜비를 내고 이렇게 블루로 하면 배차 받는 게 훨씬 많네요. 그죠?
그럼요.
음.
비율로 보면 게임이 안 돼요.
아, 그럴 정도입니까?
이거는 계속 찍어주니까, 이거는.
예.
그리고 이제 일반 택시는 이게 콜이 뜨면 자기가 가겠다고 이제 누르는 말이야.
그렇죠.
그럼 그 중에서 좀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배정이 되는 거고, 이건 그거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
예.
그냥 갖다 막 계속 태워주는 거예요, 그냥.
아. 저는 카카오 택시로 카카오가 직접 돈을 버는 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자기들도 이제 수익 모델을 만들어가네.
어마어마하게 버는 거죠, 이게.
이 회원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카카오가 벌어들이는 돈.
아니요, 회원은 늘, 늘리는 게 아니라 카카오에서 지정을 하는 거예요.
예.
예를 들어 뭐 서울 몇 대, 대구 몇 대, 뭐 강, 강릉 몇 대, 대전 몇 대, 딱 자기네가 정하는 거예요.
예. 아, 그래요. 뭐, 이게 무한정으로 그 받는 게 아니고, 그죠?
이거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아, 비율을 딱 정해갖고 하네.
이거 하고 싶어 하는 기사들이 이렇게 쌓여 있어도 주는 게 아니에요.
예. 아.
딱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회사가 신청하는 겁니까? 안 그러면 기사 개개인이 신청하는 겁니까?
아, 신청을 하는 게 아니라 카카오에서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예. 아, 배, 배정을 해주네, 그냥.
예, 당신네 회사 몇 대, 당신네 회사 몇 대.
아, 예. 아, 아,
그 다음에 이제 말 안 들으면은 퇴출이 되는 거예요.
아,
이제 가라는 대로 안 가고 하면 페널티를 먹어가지고 며칠 정지, 뭐 몇 달 정지, 아니면 아예 아웃 해가지고.
어. 야, 카카오가 완전 갑이네.
와, 갑 중에서도 뭐 엄청난 갑이죠. 아무 소리 못 하는 거예요.
그렇구나.
예를 들어서 지금 사장님은 몇백 미터 안 되는 콜을 받았단 말이에요. 제가
예, 예.
칠 킬로미터짜리 찍어줘도 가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아, 강제 배차니까.
예, 안 가면 페널티를 먹어요. 그러면 이제 워낙 모르면 손님이 보고서 이제 손님이 취소하는 키가 있는데 우리는 취소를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아,
끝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가다가 취소를 당할지라도.
예.
도시마다 이게 계속 확산돼서 나가는 중이에요, 지금.
음, 그렇네요.
이제 카카오에서 와서 교육받고 장치 달고,
아,
이게 돈 내고 교육받아야 돼요.
그렇구나. 허허.
저는 처음에 이제 요거 이제 일기는 돈을 줬어요. 카카오에서 교육비를 십만 원을 줬었는데, 그다음 작년 여름에 받은 사람들은 십오만 원을 자기가 내고, 그 후에 받은 사람들은 삼십만 원 내고, 이제 앞으로 또 생기면 뭐 그게 오십만 원 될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예, 예. 아, 음. 그 교육을 뭐 오래 받을 필요는 없, 없잖아요. 간단하니까.
아니요. 여덟 시간.
여덟 시간.
예, 그 다음에, 그럼요.
그럼 하루 종일 받는 거네.
시험도 보고.
시험도 보고.
그 다음에 일 년에 한두 번씩 또 여덟 시간씩 교육이고.
아, 한 번 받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다, 아니다, 그죠?
예. 그리고 일정한 점수가 안 되면 페널티를 먹어서 퇴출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하려고 기사들이 이제 회사마다 이제 순번이 있어, 순번.
예.
이제 이걸 하다가 이제 나이가 고령이 돼서 그만둔다거나 큰 사고가 나서 그만두면 하는 자리가 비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러면 순번대로 올라오는 거예요, 순번.
아,
이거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더는 못 하는 거예요.
이걸 하게 되면 확실히 하루 수입이 늘어나는 게 표시가 납니까?
표시가 나죠.
예. 평균 한 몇 프로나 더 나옵니까?
일반 택시 두 배 보면 돼요.
두 배. 우와, 크네.
그러니까 일반 택시는 입금이 안 되니까 다 그만두고 없어요. 카카오만 돌아다니는 거예요.
예,
개인 택시는 어차피 그냥 돌아다니는 거 입금이 안, 저기 돈이 안 되더라도.
예,
코로나로 손님이 없잖아요. 손님 많이 떨어졌잖아요.
예, 예,
반 이하로 떨어졌단 말이에요, 손님이.
예.
근데 이거는 그래도 한, 한 팔십 퍼센트 선은 유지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게임이 안 되지.
예.
개인 택시보다도 낫죠, 이거는. 개인 택시도 수입이 반으로 줄었단 말이에요.
아, 그렇구나.
반 이하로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반 이하로.
예, 예, 예.
여기 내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